자, 주꾸미 잡는 대박 도구를 알려드릴게요. 저는 애자를 주로 쓰는데 다른 밤보다 한 20% 정도 더 잡습니다. 자, 오징어인데요. 오징어 먹고 남은 거 머리만 잘라줍니다. 그래서 머리만 잘라줬죠. 얘를 애자에다가 감싸줍니다. 굉장히 쉽습니다. 자, 오징어 끄트리죠. 잘 안 먹는 부분, 귀라고 하죠. 귀. 이렇게 쌌습니다. 싼 것을, 자, 쫄티라고 하죠. 티라고 하죠. 이걸 감는 거. 이것을 우회를 하면은 빠져버리니까 밑에 부분을 걸어서 쭉 쭉 잡으면 말아 올라옵니다. 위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되면 완성이 됩니다. 밑걸림도 있기 때문에 몇 개 더 만들었습니다.